자, 이번 시간에는 어, <coughs> 등나무를 그려보도록 하죠. 자, 잎사귀와 꽃과 줄기가 있는데 아, 줄기를 먼저 한번 어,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잎사귀를 먼저 그리곤 하는데 이번에는 한번 줄기를 먼저 그려서 화면의 흐름, 구도를, 큰 구도를 잡아줬어요. 자, 줄기를 갖다가 시원시원하게 그려놓으니까 대체로 아, 다음에 잎사귀를 어떻게 그려야 할지, 꽃을 어떻게 그려내야 할지, 어떤 흐름 이런 것이 좀 뭐 다가오죠. 아, 화면을 어떻게 운영해 나가야겠다 하는 그런 잠재적인 계획이 씁니다. 그래서 아, 줄기를 먼저 그려봤어요. 뭐 등나무 줄기는 뭐 일정한 격식이 있는 건 아니니까 좀 휘청거리기도 하고 뻗기도 하고 더러는 넝쿨 좀 감기기도 하고 이런 상당히 변화무쌍한 그러한 생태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역시 줄기를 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대첩을 더러더러 찍어주는 것이 어, 자연스럽게 좀 어울리겠죠. 그 다음에 잎사귀를 그립니다. 어, 녹색 계열 연두라든가 초록, 녹색 계열을 먼저 붓에 열 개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붓끝에 농묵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잠재적으로 저 먹색 안에는 연두색이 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한참 그려나가다 보면 이제 연두색, 푸른색이 좀 드러나겠죠. 우선 농무로 다 짙은 잎사귀부터, 앞에 다가와 보이는 짙은 잎사귀부터 먼저 그렸고, 여기저기 봐가면서 화면의 흐름이라든가 구성 이런 것을 봐가면서 아, 여기저기 균형을 잡아가면서 잎사귀를 갖다 그려놓습니다. 또 이번엔 오른쪽으로 옮겨왔어요. 조금 강한 잎사귀 역시 경쾌하게 항상 운필을 하도록 조금 더 무게를 실어주기 위해서 잎사귀를 더 그려놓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좀 밀집, 밀집한 그런 느낌을 주도록 잎사귀를 더 그려놓고 있습니다. 자, 줄기에 자연스럽게 잎사귀가 지금 매달리고 있는지 봐가면서 아래, 위, 좌우, 균형, 변화 이런 걸 생각해야 되겠죠. 또 이번엔 또 왼쪽으로 왔습니다. 왼쪽에 가서 아무래도 잎사귀가 조금 미진한 것 같아서 조금 보완해주고 있어요. 잎사귀들을 조금 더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쯤 되니까 화면에 줄기도 그려 자연스럽게 그려 넣어졌고, 줄기를 따라서 변화 있게 잎사귀도 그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사귀를 다 그린다면 좀 짙은 농으로 잎사귀 잎맥, 잎그물, 잎그물을 한 가닥씩 그려 넣어주죠. 잎사귀 하나에 한 가닥씩. 등나무 잎사귀는 뭐 생선가시처럼 잎사귀를, 잎맥을 그리는 것이 아니라 등줄기 하나, 하나씩 등줄기를 한 줄씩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잎사귀 하나에 등줄기 하나를 그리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대범하게 힘차게 잎그물을 그려 넣어줍니다. 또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은 잎그물이 좀 어, 희미하게 사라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럴 때는 좀 다른 색깔로 보완해서 잎그물을 그려줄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잎사귀 작업을 끝내고 꽃을 그립니다. 꽃을 그릴 때는 먼저 보랏빛 계통의 색깔, 등나무의 보랏빛 색깔, 이것을 먼저 붓에 찍은 다음에 마지막으로 붓끝에 흰색을 찍었습니다. 보통 때 어, 색을 조절하는 방법하고는 좀 틀리죠. 이번에는 어, 짙은 색을 먼저 붓에 찍고 흰색, 흰색을 나중에 찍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흰색이 나, 나오게 돼 있죠. 그런 성질을 잘 이용해서 입체감을 내도록 해야 되겠어요. 등나무꽃의 꽃송이의 입체감, 꽃송이 자체, 잎사귀, 꽃잎 자체 하나하나는 마치 나비가 날개짓하던 그러한 어, 느낌을 주도록 운필하면 되겠어요. 자, 나비 날개, 나비 날개짓, 나비 날개짓 하는 그러한 생태로다가 등나무 꽃을 그려줍니다. 그 나비 날개짓이 두루 뭉쳐가지고서 한 떨기 한 송이의 등나무 꽃 덩어리가 되겠죠. 그러면서 꽃 덩어리가 입체감이 생겨야 되겠어요. 자, 역시 자, 짙은 이파리가 먼저 나오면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어, 흰색이 나오죠. 그런 성질을 이용해서 입체감을 내야 됩니다. 이번에 또 왼쪽으로 왔어요. 역시 나비의 날개짓, 나비의 날개짓. 예. 점차 흰색이 나오면은 가운데 부분으로 돌아와서 입체감을 내주도록 한 송이 또 한 송이 붙여서 그립니다.
뭔가 좀 산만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으면 좀 보완을 해줘야 되겠죠. 자, 등나무 활짝 핀 꽃송이들 그 아래쪽에는 아직 꽃봉오리들이 매달려 있죠. 그 꽃봉오리들은 좀 자극적으로 느껴지게 짙은 보라색으로 꽃망울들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등나무 꽃, 꽃망울, 끝에 달려있는 꽃망울을 지금 그리고 있어요. 역시 꽃망울, 짙은 색으로 꽃망울을 그려줍니다. 다 그렸을 경우에 이런 식의, 이런 식의 작품이 나오게 됐어요. 자, 짙은 보라색으로, 짙은 보라색으로 꽃송이 한 송이 한 송이마다의 그 꽃술이라고 할까요? 그 짙은 꽃술이 매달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을 점을 두 개씩 찍어서 꽃술을 좀 찍어줍니다. 짙은 보라배, 보라색 꽃점을, 꽃술을 찍어주는 거예요. 자, 꽃술 짙은 보라색으로 두 점씩 찍어서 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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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점씩 찍어서 꽃술을 표현해 줍니다. 그 다음에 꽃자루, 꽃자루에 꼭지, 꼭지들을 표현해 줘야 되겠죠. 꼭지에 매달려 있는 꽃송이들. 그래서 꼭지를 갖다가 암시를 해줘야 됩니다. 꼭지, 꽃줄기와 꽃줄기에 매달려 있는 꼭지, 꼭지를 표현해 줍니다. 좀 중묵 정도로 너무 짙지 않게, 꽃줄기나 꼭지 같은 것은 짙지 않게 중묵 정도로 다 그려주는 것이 무난하겠어요.
자, 무언가 산만해 보이는 뜻에서 어, 산만한 부분을 좀 메워주고 있습니다. 꽃으로다가 꾹꾹 꽃, 꽃을 그리듯이 찍어가면서 산만한 부분을 어, 메워주고 있어요. 자, 이번엔 좀 엷은, 어, 화조화 그림의 깊이를 갖다가 좀 실감나게 해주기 위해서 좀 무채색, 무채색의 엷은 무채색으로 뒤에 있는 꽃들을 갖다 좀 그려줍니다. 꽃송이 뒤에 겹쳐 있는 꽃, 이것은 엷은 무채색 계열로다가 계열로 꽃을 그려줍니다. 그러면서 좀 뒤로 멀어져 가는 느낌이 강조가 되게, 화조화의 어떤 깊이를 갖다가 이제 좀 표현해 줄 수 있겠죠. 그러면서 뭔가 비백이 쓸데없이 남아서 산만하게 보이는 경우, 또 이런 경우를 갖다 슬슬 꼭꼭 눌러 주어가면서 원근감을 강조해 줍니다. 가깝고 멀고 원근감. 자, 뒤에도 꽃이에요. 꽃이긴 꽃인데 무채색 계열, 좀 후퇴해 보이는 그런 색깔, 무채색 계열의 색깔로, 색깔로 꽃송이들을 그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에 꽃송이, 뒤에 꽃송이 원근감이 좀 살아날 수 있도록 그런 효과를 보기 위해서 무채색, 엷은 무채색 계열의 색깔로 꽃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좀 더 뒤에 받쳐줘야 되겠어요. 자, 무채색 계열의 꽃을 좀 더 받쳐주고 있어요. 자, 그림이, 그림이 조금 깊이감이 생기죠. 깊이가 좀 생기고 있어요. 계속 뒤에 받쳐주고 있는 꽃송이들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받쳐주고 있는 꽃송이. 그림이 조금 더 풍요로워 보이겠죠. 깊이감이 있어 보이고 원근감이 생겨 보이고 그림이 좀 더 회화적으로 느껴지, 느껴지게 되죠. 평면적이라기보다도 좀 원근감이 살아있는 어떤 회화성, 회화성이 짙은 회화적인 그림이 되겠죠.
자, 연두, 밝은 연두빛으로 아, 잎 그물을 조금 더 보완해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 등나무꽃의 그 화사한 느낌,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아, 호분, 호분으로 지금 뿌려주고 있습니다. 호분으로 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등나무꽃의 그 좀 경쾌하고 화사한 느낌이 좀, 아, 느낌을 강조해주기 위해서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 더러는 좀 흰색을 좀 찍어서 아, 액센트 강조를 해줘야 할 부분은 아, 따로 흰색을 찍어서 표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등나무꽃을 <clears throat> 그려봤습니다. 아, 연습들을 많이 하시고 좋은 아, 취미 활동이 될 수 있도록 아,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좋아요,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도 같이 해 아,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